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바이러스보다 못한 주사파, 숙주까지 파괴한다. 예, 오늘 김대중 칼럼은 탁란의 시대, 탁란의 시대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어, 김대중 주필의 옛날 야당 출입기자 시절의 회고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탁란이라고 할 때 탁은 의탁한다는 탁자입니다. 맡긴다는 탁자입니다. 탁란, 맡겨서 키운다 이런 뜻이죠. 란은 달걀이니까 맡겨서 키운다. 뻐꾸기 얘기하는 겁니다. 뻐꾸기. 뻐꾸기가 다른 새 둥지에 자기 알을 몰래 놔두고 놔놓습니다. 근데 그 다른 새 어미는 이게 뻐꾸기 알인지를 모르고 같이 키우죠. 부화시키죠. 그런데 뻐꾸기가 먼저 태어난다는 거예요. 덩치도 크고. 먼저 태어난 이 뻐꾸기가 아직 그 부화되지 않은 이 다른 원래 그 자기를 품어서 태어나게 한 다른 이 어미새가 낳은 알들을 밀어서 떨어뜨리죠. 아주 잔혹한 이 약육강식의 세계를 이 뻐꾸기의 탁란이라고 하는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예. 탁란의 시대. 예, 김대중 주필의 얘기입니다. 뻐꾸기는 자기 둥지가 없고 다른 새, 예, 숙주종입니다. 숙주. 기생에서 사는 숙주. 숙주종의 둥지에 알을 낳는다. 뻐꾸기 알은 숙주종의 원래 알과 모양과 크기와 색깔이 비슷하도록 진화했다. 숙주종을 속이고 그 숙주종 속에서 부화해서 숙주종이 물어다주는 먹이를 먹고 자란다. 이것을 탁란이라고 한다. 더욱 놀랍고 얌체스러운 것은 이 뻐꾸기가 숙주종의 원래 알을 둥지 밖으로 밀어내서 먹이를 독차지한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 숙주종 얘기를 왜 했냐? 김대중 주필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친북, 종북, 주사파 세력과 오팔육 세대의 숙주종으로 전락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김대중 주필이 예, 당신이 야당 출입기자 시절이었던 김대중, 김영삼을 취재하던 천구백칠십 년대 때의 이 야당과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을 생각하면 지금의 민주당은 덩치만 컸지, 백육십구 석으로 덩치만 컸지, 친북, 종북, 주사파 세력, 오팔육 세력의 이 탁란, 이 뻐꾸기 같은 이 얌체족들에 의해서 기생당하고 있는 숙주종으로 전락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숙주종으로 전락한 민주당의 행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저 거대한 민주당이 당대표 한 사람, 이재명이죠. 민주화 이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이재명은 민주화 운동하면서 감옥 갔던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 전과 사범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생긴 전과가 아니에요. <laughs> 민주화 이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민주당의 터줏대감도 아니고, 민주당의 지성과 양심을 대변할 위치에 있지도 않은 사람인데, 더구나 일곱 가지 죄명을 쓰고 떠돌이처럼 흘러들어온 사람인데, 그 사람 하나를 위해서 저렇게 스크럼을 짜고 온몸을 던져서 스스로 방탄조끼가 되려는 이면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하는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 없다. 그렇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김대중의 야당을 취재했던 김대중 주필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을 거예요. 아니 왜 이렇지? 이 더불어민주당이? 예, 이거는 이재명이 하나 때문이 아니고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릴 종북 주사파라고 하는 바이러스들 때문입니다. 예, 김대중 주필은 민주당이 이제 이재명 방탄정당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야 한다. 올바른 정당 정치를 위해서는 이재명을 안고 같이 가는 것보다 이재명을 버리고 당 재편의 아픔을 감수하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이 결론을 내고 있는데, 예, 김대중 주필의 이 글을 보면서 제가 아, 그거는 숙주와 기생하는 관계의 공생적 관계에서나 할 수 있는 얘기다. 지금 종북 주사파 또 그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당장 화물연대라든지 뭐 여러 어, 파업에 돌입하거나 돌입하려고 하고 있는 이 민노총, 전교조, 언노련 이런 자들은 숙주종과 기생체의 관계도 아니다. 보통 우리가 기생충 같다, 기생충 같다 그러는데 기생충은 기생하는 숙주가 살아있을 때 자기도 살기 때문에 숙주 자체를 파괴하려고 하지 않는다. 적당하게 흡혈하고 적당하게 빨아먹으면서도 이 기생체 숙주 자체는 살아있도록 그 선을 지킨다. 어느 순간 이 기생충이 이 숙주를 파괴하기에 이르르면 숙주도 죽지만 기생충도, 그 숙주에 기생했던 기생충도 다 죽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삼 년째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격으로 고생하고 있지만 이 바이러스, 단세포 생물인 이 바이러스도 숙주 자체를 파괴하지는 않는다. 어쩌다 면역력이 약해서 이 숙주가 죽, 죽을 때도 있지만 그러면 바이러스도 다 죽게 돼 있다. 같이. 바이러스는 자기의 복제가 목적이지 숙주의 파괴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숙주에 들어와서 자, 바이러스의 자기 복제를 열심히 할 뿐이지 숙주 자체를 파괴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지 않다. 그런데 김정은의 지시, 김여정의 지시를 받고 있는 종북 주사파들은 숙주에 연명해서 숙주에 기생해서 자기 복제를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다. 이것은 숙주인 대한민국 자체를 파괴하려고 하는 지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자들이다. 바이러스보다 훨씬 무서운 자들이고 바이러스보다 훨씬 못된 자들이다. 그냥 기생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대한민국 전체를 전복하고 파괴하려는 목적을 의도적으로 가지고 움직이는 자들이 종북 주사파 세력이다. 전 세계 노동운동사를 보면 노조가 사용자를 파괴하겠다고 나서는 순간, 그래서 실제로 기업이 파괴되는 순간 노동자도 죽는다. 기업이 없는데 어떻게 노동자가 있을 수 있냐. 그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전 세계 노동운동의 역사는 기업과 노조가 공생하고 상생하는 이런 관계로 발전을 해온 것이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flexicurity, 노동자의 고용 안정성과 해고 유연성을 결합해서 유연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자칫하면 기업 자체가 죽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노동도 끝이니까 이런 것들을 flexicurity라고 하는 고용 안정 노동, 고용 안전 유연성이라는 개념으로 조합하려고 하는 추세에 있는 거다. 그런데 지금 민노총을 봐라. 화물연대. 이거는 숙주 자체를 파괴하려고 하는, 기업 자체를 악의 근원으로 보는 이런 극한적인 투쟁을 지금 계속하고 있지 않냐.
이것은 정상적인 노동운동의 상계를 벗어난 것이다. 정상적 노동운동, 노동자들의 근로조건을 개선하고 노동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이익집단적 수준을 넘어서 있지 않냐. 그보다 훨씬 상위의 정치강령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냐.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고 인민민주주의 체제로 전환시키기 위한 정치적 선봉대로서의 역할을 스스로 자임하고 감당하고 있지 않냐. 이건 본질적으로 정치투쟁이다. 화물연대가 무엇을 내세우건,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뭘 내세우건, 철도노조, 지하철 노조가 뭘 내세우건, 그 이면에 그 이면에 대한민국이라는 숙주 자체를 파괴하려고 하는 전략적 목적을 갖고 움직이는 종북 주사파들의 은밀한 공작과 지령이 없다고 어떻게 단언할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않고서야 이와 같은 과격한 이념투쟁과 정치투쟁이 시도 때도 없이 나올 수 있겠는가. 그런 의미에서 대한민국의 종북 주사파가 주도하는 민노총, 언노련, 전교조 등의 좌파 노동운동은 숙주 자체를 파괴하려고 하는 바이러스보다 더 위험하고 더 못된 그런 세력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고 여기에 대처해야 한다. 단순히 노동쟁의, 노동분쟁을 어떻게 수습할 거냐의 차원이 아니고 체제 전복을 끊임없이 칠십여 년 동안 시도해왔고 지금도 시도하고 있고 앞으로도 시도할 종북 주사파의 이 정치투쟁과 전략적 공격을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어떻게 이자들의 이 공작을 괴멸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전략적 관점에서 이번 화물연대, 이번 비정규직, 학교 비정규직, 이번 지하철 태업, 철도 태업, 지하철 총파업 등등을 대처해야 한다. 이 점을 제가 오늘 고성국 칼럼에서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